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3월 1일 VIP 나오는 날이면서 3일절이에요. 3일절 100주년을 기념한다고 하니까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을 갖도록 해요. 아, 여러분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연보라 분홍 색깔의 벚꽃 유니콘 오디세이라는 VIP가 나왔어요. 너무 예뻐. 보시면은 5번 돌리면은 배지를 주고 15번 돌리면은 헤어, 30번 돌리면은 의상을 주나봐요. 아, 보라 색깔 너무 좋은데 제가 유니콘 진짜 좋아하거든요. 몽환몽환하고 보라보라해서 이번 VIP 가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뽑도록 해볼게요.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역대급. 와, 제가 보라색을 정말 사랑하는데, 와, 너무 예뻐요. 어떡해, 슈퍼 업그레이드도 너무 예뻐. 와, 유니콘 진짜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뻐요. 어떡해, 진짜 예쁘다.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오, 헤어도 예쁘다. 와, 어떡해, 되게 너무 예쁘다. 와, <laughs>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다 예쁘다. 어떡하지? 귀여운 슈레. 머리 장식. 우와, 이번에 되게 고퀄리티를 잘 뽑은 것 같아요. 어, 귀여워. 머리 흔들흔들. 이거는 의상. 와, 전체적으로 되게 화려한 느낌이네. 그리고 메이크업들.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 아, 이거 되게 예쁘다. 그리고 홍조. 오, 예쁘다. 벚꽃이 흩날려요. 그리고 입술 두 종류. 그리고 나머지는, 아, 귀여워. 헤어. 남자 헤어. 양산. 이번에는 양산이 슈퍼 레어가 아니네요. 와, 의상도 다 예쁘다. 다 유니콘 뿔이 달려있네요. 어, 리본 너무 예뻐. 어떡해? 와, 이거 예쁘다. 다 예쁜데? 와, 진짜 예뻐요. 와. 인테리어도 빨리 봐야 돼. 아, 너무 예쁜데? 와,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인테리어들도 되게 예뻐요. 펫도 너무 귀엽고. 와, 미쳤다. 인테리어 미쳤는데? 와, 인테리어 너무 예쁜데? 와, 큰일 났어요, 여러분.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심호흡 해야 돼. 아, 진정하자. 자, 그러면은 초회를 돌려볼게요. 어, 뭐야. 초회부터. 아, 입술. 오, 초회 괜찮은데요? 나 근데 인테리어도 너무 예뻐가지고 인테리어 나 좋을 것 같아요.
난 진짜 VIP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하는 거는 되게 처음? 오랜만인가? 처음인가 그런 것 같아요. 아, 떨려. 아, 어떡해. 너무 예뻐요. 어떡해요.
아, 그리고 배지를 줬어요. 배지도 너무 귀여워. 아이 메이크업. 아, 귀여워. 오, 메이크업. 와, 저거 유니콘 너무 귀여워. 펫. 펫 너무 귀여운데? 오, 여러분, 메이크업이 두 종류가 나왔어요. 이어서 10번 더 돌려볼게요. 아, 심장이 계속 두근두근거려요. 진짜 너무 예뻐. 지금 심장이 쿵쿵쿵. 오, 보너스 아이템으로 헤어를 받았고요. 오, 홍조 이거 너무 이쁘죠? 벚꽃이 흩날리고. 그리고 입술. 아이쿠 중복. 괜찮습니다. 너무 이쁘니까. 10번 더 돌리면 30번인데 30번 보상으로 아마 슈레 의상을 줄 거예요. 빠바밤. 슈레 의상을 받았고요. 그리고 중복들. 인테리어 너무 이쁘다. 나 좋아, 좋아. 인테리어 벽지를 받으면 될 것 같은데? 10번 더 돌려볼게요. 아, 너무 예뻐. 진짜 다 부셔버리고 싶다. 너무 예뻐서. 슈레 중복이고. 아이 메이크업이 또 나왔네? 귀여운 슈레. 오, 머리 장식. 좋아, 좋아. 단차도 궁금하니까 단차도 한번 돌려볼게요.
단차로 돌려볼게요. 오, 의상. 아, 너무 예뻐, 벚꽃. 좋아, 저는 이번 가차는 인테리어도 너무 예뻐가지고 좋아요. 다 좋아. 모자. 그러면은 10번 더 돌려볼게요. 아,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짜라란. 오늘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편집 안 할 거예요. 와, 에펙 액세서리 나왔어요. 아니, 액세서리 뭐야. 인테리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심장 아파. 단차도 조금 돌려볼게요. 오, 의상. 비밀로장 의상이 나왔네. 신발. 중복만 나와. 마음 아파. 에이. 벽지 안 나오나? 오, 지팡이 처음 보는 거. 오. 마지막 한 번. 인테리어.
저는 인테리어도 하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싶으니까 10번 더 돌려볼게요. 인테리어를 포기할 수가 없어. 갈아버릴 수가 없어. 너무 예뻐서.
샤라랑. 흥조 중복. 배경! 우와.
우선 메이크업. 요거랑, 요거랑, 요게 나왔어요. 근데 요게 좀 더, 근데 눈이 다, 세 개 다 아쉽다. 셋 다 마음에 그렇게 내키진 않은데, 요걸로 꾸며볼게요. 아, 이게 이렇게 하면 남게 코디. 귀걸이도 되게 화려하다, 그쵸? 이건 꼬리 달린 버전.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그쵸? <laughs> 귀여워. 의상 뭐를 해야지 잘 입었다는 건 얘기했을까? 되게 예쁜데? 귀여워. 진짜 화려하다. 우와. 헉, 대박이다. 너무 예뻐. 와, 인테리어 미쳤는데? 와, 너무 귀여워. 어떡해, 맞춰놓을 자리가 없어. 얘를 위로 올리고, 맞춰. 그리고, 유니콘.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도 끝에다가 자장을 해봅시다. 아, 너무 예뻐, 인테리어. 아, 진짜 예쁘다. 귀여운 펫도 얻고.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메이크업 all kill에다가 아이템을 그래도 골고루 다 뽑은 것 같아요. 이제 옷을 입혀보러 가볼게요.
슈퍼 업그레이드를 해서 에픽 배경까지 받아볼게요. 짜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진짜. 와, 너무 예뻐. 1000캐시가 아깝지가 않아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대박이다. 완전 사랑스러워.
에픽 모션도 보여드릴게요. 귀여워. 배경에 무지개가 떠요. 귀여워, 어떡해. 아, 진짜 대박이다, 이번 가챠. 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오늘은 유니콘 오디세이라는 3월 VIP 보라보라한 유니콘 VIP 가차를 돌려보았어요. 정말 1000cash가 아깝지 않을 정도로 인테리어도 너무 예뻤고 패션템들도 너무 아름다웠어요. 아, 진짜 여러분들이 기대해주신 만큼 예쁘게 코디했으니까 영상 재밌게 보시고 우리 안녕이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